안녕하세요. 트롯공주 임서원입니다. 용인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되게 버스킹도 많이 해서 되게 정이 많은 곳이었는데 정도 많이 들고 그런 곳이었는데 이런 곳에서 저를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은 더 즐겁게 노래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다음으로 불러드릴 곡은요, 주현미 선생님의 러브레터입니다. 즐거운 밤 되세요. 구름에 빛깔이 캄캄한 밤에 나 홀로 잠 못 들어요. 당신 앞에 자신이 없어 몰래 편지를 써요. 사랑에 까만 눈인데 내가 왜 이럴까. 몰라요, 나는 몰라요. 울고만 싶어. 아무리 써봐도 자꾸만 보아도 뭔가 빠졌어. 사랑해요, I love you. 그 한마디가 얄미운 사랑. 낯설은 이름에 깜짝 놀랐죠. 바로 당신이군요. 누가 볼까 숨을 멈추고 몰래 읽어봅니다. 사랑에 까만 눈인데 내가 왜 이럴까. 몰라요, 나는 몰라요. 울고만 싶어. 아무리 읽어도 자꾸만 보아도 뭔가 빠졌어. I love you, I love you. 그 한마디가 얄미운 사랑. 구름에 빛깔이 까만 밤에 나 홀로 잠 못 들어요. 당신 앞에 자신이 없어 몰래 편지를 써요. 사랑해 까만 눈인데 내가 왜 이럴까. 몰라요, 나는 몰라요. 울고만 싶어. 아무리 써봐도 자꾸만 보아도 뭔가 빠졌어. 사랑해요, I love you. 그 한마디가 아마 미운 사랑. 해볼까요? <laughs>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불러드릴 곡은 제 데뷔곡 어깨춤이에요. 많이 즐겨주세요. 찰랑찰랑 찰랑찰랑 이씨 이씨 찰랑찰랑 찰랑찰랑 이씨 이씨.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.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. 시간은 많지 않아. 힐끔힐끔 쳐다보잖아. 살금살금 다가가잖아. 좀 나를 봐, 자꾸 어딜 봐. 어쩜 저리도 눈치가 없는지. 내 속이 바짝바짝하는데 아, 너무해 속상해 정말 미워 죽겠어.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. 바라보지만 눈치를 주고 있잖아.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. 널 기다리는 내게로 와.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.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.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. 시간은 많지 않아. 하트 하트 잡았잖아. 짜릿짜릿 날라갔잖아. 내게 말해봐, 어서 찔러봐. 어쩜 저리도 용기가 없는지. 내 눈이 반짝반짝이는데 아, 미련도 없어, 눈치도 없어. 이러다 미치겠어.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 바라보지만 눈치를 주고 있지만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 널 기다리는 내게로 와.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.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. 시간은 많지 않아. 나만 바라봐. 어서 내게 와. 그런 내 맘 몰라주면 나 어디로 튈지 몰라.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 바라보지만 눈치를 주고 있지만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 널 기다리는 내게로 와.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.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. 시간은 많지 않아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